십자가 학교, 학교를 이렇게 다니다 보면은 대학교 같은 계절 학기가 있습니다. 계절 학기는 어, 이렇게 어, 점수가 펑크가 나가지고 <laughs> 그 졸업은, 졸업은 해야 되는데 어, 좀 봐줘야 되는데 어, 어떻게 하면 그 제때 졸업을 할 수 있을까, 이런 그 편의적으로 계절학기를 어, 열어서 어, 그 학생을 구제하고 이제 그렇습니다. 어떤 상담학 이 년 동안 열심히 학교를 저기 속초에서도 다녔는데 졸업고사에서 한 과목이 떨어졌다고 <laughs> 이걸 어떻게 쓰면 좋겠냐고 그 아버지 목사님이 전화가 왔는데, 참 이제 그 십 퍼센트 내고 이제 한 학기 후에 뭐 재시험을 봐야 된다, 이제 그래 이제 그런 예, 답을 이제 전달해 주면서 참 막막하겠다. 그 먼 곳에서 또 여기까지 한 과목 때문에 어, 다시 돈을 들인 것도 그렇지만은 한 학기를 이렇게 또 소유해야 되는 그런 이제 문제가 참 만만치 않다. 우리 그 십자가 학교도 계절 학기가 있는 거 같아요. 어, 죽기 전에 임종 예배랄지 그 임종 시간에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시간을 갖게 해서 마지막 천국에 입성하는 그런 그 기회를 제공하는, 그럴 때마다 이 계절 학기에 대한 생각이 버뜩 스쳐갑니다. 정말 십자가의 학교가 이런 계절 학기에 머물러서는 되지 않겠다 하는 생각을 근자에 많이 교회를 돌아보고 또 목사님, 장로님들을 또 만나면서 여러 사람들을 만나면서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서 근자에 성경 말씀을 접하면서 이건 저만의 고민인가 하며 또는 창피할 때도 있고 좀 제가 좀 미성숙한 것 같은 그런 좀 마음이 좀 들어서 찝찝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러지만은 제가 목회 사역 가운데 이런 말씀을 저의 신앙의 한계성이랄까, 저의 신학의 현주소를 서로가 토로하고 공감을 하고, 또 저, 저와 목사지만은 우리 성도님들이 신앙 가운데 배울 것이 있으면 또 배워서 제대로 가르쳐야 되지 않겠는가 하는 생각 속에서 근자의 그 에덴 동산에 대한 이야기를 했던 것처럼 사랑하는 성도님들은 동정녀 탄생에 대해서 어떻게 믿고 있는가? 정말 마음 편안하게 논리적으로, 이론적으로, 신앙의 고백에 확신적으로 그렇게 동정녀 탄생에 대해서 그렇게 믿고 고백하고 자신 있게 가르치고 있는가 하는 생각이 들면서 예수님께서 오늘 이 본문 말씀에 있는 십자가의 그 죽음 이후에 예수님의 부활의 그 길목에서 예수님은 어떠한 모습으로 부활하셨을까 하는 생각이 저는 참으로 많이 궁금해집니다. 인류를 대속하기 위해서 이 땅에 높고 높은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는데, 세상의 가치와 세상의 황홀함은 십자가에 못 박혀 운명을 달리하는 순간에, 그 순간에 그곳에서 어차피 우리의 인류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으니까 그 자리에서 부활을 하셨다면 얼마나 확실하고 화끈하겠는가, 그런 생각을 저는 지워버릴 수 없을 때가 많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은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믿고 한 번도 고민하지 않고 이 시간까지 달려왔습니까? 예수님께서 무덤에 갇히시고 그리고 삼 일 만에 부활한 모습으로서 오늘 긴 말씀을 우리가 묵상하면서 부활에 대한 많은 논란을 자초하게 된 이 삼 일이라고 하는 이 시간, 여러분들은 이 시간을 어떻게 믿고 고백하고 있고 어떻게 불신자들에게 가르치고 전하고 있습니까? 지금 이 순간에 십자가 학교에 <laughs> 입학한 여러분들은 이 십자가의 사건과 부활의 사건을 어떻게 고백하고 있습니까? 저는 정말 궁금합니다. 이 삼 일이라고 하는 길목을 어떻게 믿고 있는지, 어떻게 자녀들에게 또 교우 식구들에게 학생들에게 지인들에게 가르치고 있는지.
저는 뭐, 뭐 주석에 나와 있거나 늘 말씀했듯이 누구한테 들은 이야기가 아니고 뭐 여기 신약 교수에게 물어보지는 않았습니다만은 뭐 답이 뻔할 것 같아서 제 스스로 정리를 저는 이렇게 해봤습니다. 이 시간은 하나님의 시간이다. 아이고, 뭐 너무 쉬운 이야기를 하시네요. <laughs> 이 십자가 학교는 우리가 하나님의 시간을 인정하지 아니하면은 안 된다. 우리 인간의 그 시간, 카오스가 됐던 코스모스가 되었던 우리 인간의 이 카렌다, 지금 십이월, 십이월에 어, 문턱에 올라와 있는 그런 대림절 둘째 주를 맞이한 지금의 이 그 시간, 십자가 학교에서는 이 하나님의 시간을 우리는 바라봐야 되고 하나님의 시간 속에 우리는 머물러 있어야 되고, 그러기에 십자가를 믿고 우리는 십자가의 신앙을 고백한 저와 여러분들은 매사에 나의 시간에 분주해서 쫓고 쫓기고 그렇게 살 것이 아니라 늘 우리는 하나님의 시간을 묵상하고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역사할 그 시공간, 그러한 환경을 우리는 열어놓지 않는다면은 진정한 동정녀 탄생도 진정한 십자가에서 부활의 길목에 이르는 그 생명의 순간도 우리는 제대로 고백할 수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시 제 나름대로의 이 고민과 기도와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 정리를 해보자면은 창세기 이 장 말씀 속에서 이 에덴 동산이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머무시는 시간과 공간의 전부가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들의 모습대로 우리의 형상대로 사람을 지으시고 에덴이라고 하는 곳에 동쪽에 동산을 만들어서 그곳에 아담과 하와를 다스리고 관리할 수 있는 그런 에덴이라고 하는 동산을 창설을 하는 거지, 에덴 동산 자체가 영원한 천국 하나님의 나라, 무소부재, 무소부재하시고 초월하신 하나님께서는 에덴이라고 하는 또 동산에 영원토록 머물러 계신 것이 아니라 에덴이라고 하는 동산 자체도 어찌 보면은 삼위일체 하나님의 피조세계다라고 하는 사실이고, 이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아담과 하와 화염검으로 불칼로 지키고 있는 에덴 동산의 생명수 나무를 인간이 따먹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영생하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이미 인간이 선과 악을 아는 그런 눈이 밝아졌으므로 그렇게 에덴 동산의 생명나무를 보호하고 지키는 가운데 예수님의 그 탄생, 성령으로 탄생한다고 하는 속에는 천사가, 가브리엘 천사와 천사가 말씀으로서, 말로서 그렇게 예수님의 성령의 탄생을 고치해주고 알려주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다시 말해서 에덴 동산이라고 하는 이 동산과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내 근원지로서 인류가 팽창하고 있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구촌의 이 모습 속에서 예수님께서 독생하신 하나님 아버지, 요한복음 일 장 십팔 절 말씀 속에서 독생하신 하나님 그 아버지의 그 독생자가 이 땅에 오실 때 성령으로 잉태되었다고 했는데, 성령으로 잉태된 그 길목에는 말씀이 계셨다. 천사들이 말씀을 해줬다. 천사들이 요셉에게 현몽했고 말했고, 천사들이 마리아에게 말해줬다 이것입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었다. 성령으로 잉태했다는 것은 이러한 말씀으로서 알려줬고, 그 길목에는 천사들이 현현해서 바로 성령으로 잉태가 된 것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 십자가의 사건과 부활의 길목에서 오늘 요한복음에서는 두 천사가, 한 천사는 머리맡에, 한 천사는 발, 예수님께서 누워 계신 발, 그 지경에 두 천사가 머물러 있었고, 두 천사는 바로 예수님께서 살아났다는 사실을 이야기를 했고, 십이 절에 요한복음 이십 장 십이 절에, 그리고 십삼 절에 보니까 마리아가 뒤를 돌아보니 십사 절에 예수님이 서 계시는데 알지 못했다. 그래서 동산지기인 줄 알았다. 예수님이 서 계시는데 이 마리아가 예수님과의 관계성 속에서의 얼마나 예수님을 잘 섬기고 예수님을 잘 예배하고 예수님을 위해서 헌신했던 그런 여인입니까? 그런데 십사 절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뒤에 서 계시는데 십이 절에 천사들이 예수님께서 살아나셨다. 둘레둘레 하면서 뒤를 돌아보니까 누군가가 계시는데 동산지기인 줄 알고 동산지기인 줄 알고 어디에 예수님 살아계셨으면은 어, 좀 어, 가르쳐달라. 그렇게 할 때 예수님께서 십오 절에 어, 이, 어, 자신의 이 정체성을 밝히게 됩니다. 그리고 십육 절 말씀을, 십칠 절 말씀을 통해서 나를 붙잡지 말아라. 내가 아직 아버지께 올라가지 아니했다. 그리고 너는 형제들에게 가서 이야기를 해라. 내가 곧 너희들의 아버지 나의 아버지께로 올라갈 것이다 라고 십칠 절에 말씀을 하십니다. 아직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않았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아니했고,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고, 삼 일 동안 무덤에, 새 무덤에 갇히셨고, 그러면 그 부활의 현장은 어떤 모습일까? 저는 요한만이 이야기하고 있는 하나님의 시간표, 동산이라고 하는 오늘 사십일 절에서 동산, 오늘 또 십오 절에서 동산지기인 줄 알았다. 십사 절에서 이 동산이라고 하는 의미와 예수님께서 성령으로 잉태할 때 천사가 요셉에게 마리아에게 현몽해 준 이 뱃속에 있는 그 거룩한 예수님에 대한 임마누엘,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고, 말씀이 그래서 육신이 되어서 성령으로 잉태되고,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 네, 그 동산이라고 하는 그 길목에서 예수님께서 부활체로 변형되시는데, 그 현장에는 천사가 그 사실을 마리아에게 고치해 주고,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아직 아버지께로 돌아가지 않는 상태 속에서 어디에 머물고 계셨을까? 천사들은 어디에서 어떤 모습으로 잉태 때 그렇게 역사했던 천사들은, 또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건과 부활의 현장에 있는 천사들은 어떠한 시공간 속에서 어떠한 모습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그 모습과 동행했을까? 이 정도 되면 답이 좀 나오지 않습니까?
십자가 학교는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않았다고 하면은 하늘 아래 그 순간에 예수님께 올라가셔서 부활을 해서 내려오셨을까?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않았다고 하는데 완전한 사람의 모양, 완전한 인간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는데 왜 십자가상에서 그러면 부활의 모습으로 변화되지 않으셨을까? 그러면 인간의 모습으로 하늘나라에 올라갔을까? 아버지께로 아직 올라가지 않았다고 했는데 부활한 상태 속에서. 그렇다면 예수님의 이 십자가 학교, 예수님의 이 십자가의 사건, 무덤에 머물러 있는 삼 일 동안의 사건 속에서 예수님이 부활체로서 마리아와 제자들에게 나타날 때에 그 부활체로 변형되는 모습 속에는 도대체 어떠한 곳이 어떠한 장소 속에서 이 부분의 역사가 일어났겠는가? 저는 이걸 하나님의 시간표다. 에덴 동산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 인간이 보지 못할 뿐이지 바로 뒤에 예수님이 계시는데도 동산지기인 걸로 착각하고 알지 못하는 마리아의 모습 속에서 임마누엘 하나님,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속에 늘 내주하시고 이 자리에 늘 좌정하셔서 우리 예배를 받으시고 늘 우리와 함께 하신 성령 하나님의 그 역사, 바로 그 성령의 역사가 성령으로 잉태하시고 성령의 역사 속에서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아직 아버지께는 가지 않았다. 아직 아버지께는 올라가지 않았다. 바로 오늘 이 십자가 학교는 하나님의 시간표, 하나님의 우리는 시간대를 묵상할 줄 알아요. 그러기에 오늘날 이 세상 속에서 우리가 분주히 살아가는 가운데 속에서도 늘 우리의 생활 일거수일투족과 함께 하시면서 우리의 손을 어루만져 주시고 우리와 함께 걸으시고 우리와 함께 호흡하시고 그런 이 땅에서 참 좋으신 하나님을 우리는 의지하고 세상의 방식과 세상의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간표, 하나님의 방식대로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이 세상에서 우리는 행복한 삶, 기쁨이 넘치는 삶을 영위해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또한 십자가 학교는 은혜와 진리로 저는 배우는 학교가 십자가 학교라고 생각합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에 보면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셨다.
그 영광을 보니 하나님 아버지의 독생하신 아들의 영광이다. 그 영광이 은혜와 진리로 충만하더라 라고 말씀을, 은혜와 진리로 충만하더라. 이 은혜와 진리로 충만함이 십육 절에 이 충만함이 은혜에 의해 은혜더라 라고 십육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십칠 절에 보면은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았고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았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은혜와 진리로 우리를 가르치십니다. 십자가의 학교는 하나님의 은혜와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로 우리를 가르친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진리로 배운 저와 여러분들은 이 십자가 학교에서는 사랑으로 가르쳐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의 영적인 저자 요한은 요한 일서, 요한 이서, 요한 삼서를 영감으로 기록했는데 바로 이 요한 일서, 요한 이서, 요한 삼서는 사랑장인 것입니다. 요한 삼서 일 장 우리 일 절에서 육 절까지 우리 함께 어, 읽어보겠습니다. 장로인 나는 사랑하는 가이오 곧 내가 참으로 사랑하는 자에게 편지하노라. 사랑으로 가르치는 것. 이 절입니다. 이 절 넘어가겠습니다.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형제들이 와서 네게 있는 진리를 증언하되 네가 진리 안에서 행한다 하니, 은혜와 진리 안에서 행한다 하니 내가 심히 기뻐하노라. 사 절. 내가 내 자녀들이 진리 안에서 행한담을 듣는 것보다 더 기쁜 일이 없도다. 사랑하는 자여, 진리로 행하는 사랑하는 자여, 네가 무엇이든지 형제 곧 나그네 된 자들에게 사랑으로 행하는 것은 신실한 일이니 그들이 교회 앞에서 너의 사랑을 증언하였느니라. 네가 하나님께 합당하게 그들을 존송하면 좋으리로다. 아멘. 십자가 학교는 하나님의 시간을 우리가 바라보고 하나님의 시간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시간표로 살아가는 것이 십자가의 학교인 줄로 믿습니다. 십자가의 학교는 은혜와 진리로 배우는 것이 바로 십자가의 학교인 줄로 믿습니다. 십자가의 학교는 바로 사랑으로 우리가 가르치고 사랑으로 전하고 사랑으로 행하고 사랑으로 예배하고 사랑으로 살아가는 것이 바로 십자가 학교인 줄로 믿습니다.